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 김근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아이들 삼십 일이 좀 넘었고요. 아, 백구, 어, 황구 수컷, 어, 백구 암컷, 어, 백구 수컷 이렇게 세 마리입니다. 아, 우리 반려생활을, 우리 진돗개를 키우면서 어, 함께하고 싶은 분들, 아, 아주 이쁜 아, 아이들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어, 이 제가 이제 과거에 아, 국견협회에서 어, 분양받아서 키우시던 부산의 아, 뭐 사장님께서 어, 저한테 이제 암꽃을 분양받으러 왔다가 아, 제가 황후라는 아이를 아, 제가 발굴해서 아, 종견으로 아주 어, 가치가 있어서 아, 제가 씨를 한 번을 받아서 암수 두 마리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 황후의 어, 아들 어, 진복이의 어, 아들입니다. 진복이하고 에스더하고 해서 어, 어, 모견이 백구라 백구가 암수 두 마리 나왔고, 어, 이렇게 이제 황구 잘생긴 아주 멋진 황구가 나왔습니다. 음, 어, 그래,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 무럭무럭 자라고 있고요. 어, 우리 이쁜 아이들, 아, 아, 평생 아, 반려견으로 사랑으로 이렇게 품어주실 분, 아, 아, 전화로 문화 주, 문의 주시고, 어, 한번 방문하셔서 여러분 아, 이 아이들 분양 받으면은 십오 년, 이십 년 이렇게 함께 해야 될 우리 가족이고 구성원인데, 아, 아주 혈통, 어, 명견의 후손이고, 제가 사, 사랑과, 아, 정성과, 아, 아주 각별한, 아, 케어로 아이들 열심히 돌보고 있습니다. 아, 성품 좋고 건강한 아이들 여러분들 한번, 어, 강력하게 우리 민족의 반려견 진돗개를 추천합니다. 여러분 감사, 감사합니다. 아, 진돗개 꼬리는 마스코트라고 하는데, 아, 꼬리가 곧게 아주 이쁘게, 어, 형성이 됐고요. 아, 우리 민족은 특별히 백의 민족이라고 하고, 아, 우리 백색을 좋아하는데요. 아, 우리, 아, 도자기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백색에, 아, 옅은 아이보리색이 살짝 있는 아이, 아, 여기 수컷이고, 아, 암컷은, 어, 귀 쪽에만 조금 이제 아이보리색이 띄고, 나머지는, 어, 백색, 순백색 아주 이쁜 백구 암수 두 마리. 일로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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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우리 진돗개를 좀 아, 아는 분들은 아, 진돗개 보면 좀 아, 아실 겁니다. 아, 제가 굳이 아, 이 아이들에 대해서 아, 자세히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아, 여러분께서 아, 보시고 판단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일로와봐. 좋은 개를 갖기 위해서는 아, 개를 볼 줄 알아야 된다고 하는데요. 예. 아주 그, 아, 똘똘하게 생겼습니다. 아주. 아, 똘똘이, 똘똘이, 똑순이, 너 똑순이, 너는 똘똘이, 너는 이름 뭐라고 질까? 에? 야, 에? 넌 뭐라고 질까? 에? 똑순이, 똘똘이, 너는 뭐라고 질까 이름? 에? 아, 총명이, 아, 총명이, 총명아, 똘똘아, 똘순아, 총명아, 아이고 이쁘라. 이놈들, 음, <laughs> 이놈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어, 오늘 비도 오고 그래서 아, 제가 우리 특전동지 사무실 아, 와서 이렇게 선후배들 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아, 저 친교 시간을 가졌는데요. 아, 여기 보은군청 앞에서 아, 우리 보은군은 아, 스포츠 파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어, 뭐, 어, 축구, 어, 어떤 야구 이런 시설이 갖춰져 갖고 전지훈련을 많이 옵니다. 그래서 여기 군청 앞인데, 아, 이곳에 제가 공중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화장실은 어, 그 지자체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단체의 얼굴이라고 하는데요. 아, 지난번에 너무 어, 좀 시설이 관리가 안 돼 갖고 참 부끄럽고 어, 그런 면이 있어 갖고 제가 유튜브에 올렸는데요. 어, 민원이 너무 잘 어, 됐습니다. 이게 좀 아, 굉장히 깨끗하게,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어, 에프킬라하고 닥터크림이라고 이제 살균 소독제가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 아, 휴지통. 그때 휴지가 없었는데 그 휴지도 잘 비치가 됐고, 아, 정말 깨끗하게 이렇게 관리가 어, 환경이 개선이 됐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그 이제 외부에서 외지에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 이 화장실을 많이 이용하는데, 아, 제가 이제 배, 보은군 군민으로서 좀 너무 부끄럽고, 아, 제가 정상적으로 민원을 넣을 수도 있지만은, 어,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올렸는데요. 어, 개선이 돼서 아주 깨끗하게 어, 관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